왜 중요하냐면 이게 문법 문제로 출제될 가능성은 내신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수능이나 모의고사에서 왜 중요하냐면 이게 함축 문제로 나와. 그 밑줄로 가정법이. 그럼 그게 함축하고 있는 뜻을 알아야 되는데 이게 왜 가정법이 어렵냐면 그러니까 가정법을 문법적으로만 이해한다고 이해하는 게 아니라 일단 조동사를 이해해야 돼. 문법적으로 정확하게. 조동사를 이해하고 시제를 이해해야 돼, 제대로. 플러스 정확한 해석 능력이 필요해. 이 세 개가 삼박자를 이루고 가정법을 배우고 문맥을 통해서 가정법을 사용하는데 일단 가정법을 언제 사용할까? 언제 사용해요?
실제 사건 가정 반대로 가정할
그러니까 언제? 현재나 과거 사실의 반대를 표현할 때 쓰죠. 근데 이게 어떠한 식으로 표현을 하는 거냐면 예시를 들어주거나 혹은 완곡한 표현을 쓰거나 혹은 소망을 표현할 때 써. 뭔 말인지 알아요? 그냥 단순히 현재나 과거 사실의 반대를 표현한다기보다는 예시를 들어줄 때 있죠. Imagine, 상상해보자. 너가 지금 선사시대에 있다고 상상해보자. 이거 현재 사실의 반대죠. 근데 예시 들어주는 거잖아. 그럴 때 사용하거나 혹은 완곡한 표현은 뭐야? 공부 안 하면 뒤진다. 이게 아니라 어떻게 하는 거야? 인명유고가 공부하면 좋을 텐데. 현재 사실의 반대죠. 공부 안 하니까 공부하면 좋겠다고 현재 사실의 반대를 표현해서 완곡하게 표현하거나 혹은 소망. 아, 로또 당첨되면 좋겠다. 이런 거 전부 다 가정법을 이용해서 하는 거라고. 무슨 말인지 알아야 돼? 이럴 때 사용을 하는데 일단 기본적인 형태를 알아야 돼. 가정법 과거의 기본적인 형태가 어떻게 돼? if 주어. 그 다음에 가정법 과거는 실질적으로 나타내는 시제가 뭐야? 실제 나타내는 시제는 그쵸?
현재.
시점은 현재 시제잖아. 근데 왜 기분이 더럽게 가정법 과거라 그래? 현재 사실의 반대를 나타내기 위해서 과거 시제를 사용해. 그러니까 if 나온 다음에 주어 나온 다음에 동사, 과거 동사 쓰는 거죠. 그 다음에 주어 나온 다음에 조동사의 과거 형태인 would, should, could, might 중에 하나 쓰고 뒤에 동사 원형. 해석은 어떻게 해? 뭐뭐
라면.
라면, 뭐뭐 할 텐데. 그러니까 뭐뭐 했다면이라고 해석하면 안 돼. 왜? 시제는 과거지만 실제 나타내는 시점은 뭐야? 현재거든. 뭔 말인지 이해되냐? 그러니까 과거 시제라도 현재로 해석을 해야 되는 게 포인트고 가정법을 캐치할 수, 얘들아, 여기서 주절이 얘죠. if절, if 주어 과거 동사 얘 세모괄호로 묶을 수 있는 거 얘 생략 가능해?
얘 생략 가능할까? 세모괄호로 묶은 부사절? 당연히 가능해. 그러니까 가정법은 완벽하게 이 형태인 게 아니라 가정법을 눈치챌 수 있는 가장 큰 힌트는 조동사의 과거만 있어도 문맥을 통해 가정법인지 눈치챌 수 있어야 돼요. 가끔씩은. 그러니까 부사절은 주절의 부연 설명이니까. 두 번째, 가정법 과거 완료는 실제 나타내는 시제는 뭐야? 실제 시제는?
과거.
그쵸. 과거 시제를 나타내. 즉 과거 사실의 반대거든. 그러니까 가정법 과거라고 이야기하는 이유는 실제로 사용되는 시제가 과거 완료이기 때문이죠. 근데 여기서 또 뭐가 막히냐면 과거 완료 시제를 어떻게 쓰는지 모르면 또 여기서 막히게 되는 거야. 과거 완료 시제는 어떻게 표현해? had 플러스 pp죠. 그러니까 이게 그 다음에 주어 쓴 다음에 would 콤마 그 다음에 이렇게 쓰면 돼? 아니죠. had pp라고 쓰고 싶은데 조동사 뒤는 동사 원형이니까 have를 쓰게 되죠. 해석은 어떻게 돼? 뭐뭐 했다면 뭐뭐 했을 텐데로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했더라면.
그러니까 이거를 머릿속에 완전히 때려 박아 넣는다는 전제 하에 이해를 할 수 있어, 가정법은. 아직까지도 이것조차 못 쓰면은 문제가 매우 심각해집니다. 이거를 완전 외운 다음에 그다음에 밑으로 내려와서 이거 두 문장의 차이 봐봐. 이 첫 번째 문장은 어때? if죠. 그 다음에 시제가 뭐야? if절 안에.
현재.
현재고 조동사도 현재죠. 얘 지금 그냥 해석 어떻게 해? 학생이 숙제를 하면 한다면 나는
한다. 행복할 것.
행복할 것이다야. 이거는 지금 학생이 숙제를 했어, 안 했어? 몰라. 미래의 가능성이야. 미래의 가능성에 대해서 그냥 한마디로 단순 조건문이야. 그러니까 내가 내일에 지금 얘기할 수 있겠죠. 아, 학생이 숙제하면은 나 행복할 거야. 아직 학생이 숙제했는지 안 했는지 몰라. 그냥 단순 조건문이고 이 밑에 같은 경우에는 뭐야? 해석 어떻게 해? if죠. 그 다음에 과거 동사 쓰였죠. 그 다음에 would be죠. 얘 가정법 뭐야?
과거.
가정법 과거로 해석 어떻게 해?
숙제를 한다면.
그쵸. 학생이 숙제를 한다면 나는 행복할 텐데.
행복할 것.
그 말인 즉슨 지금 어때? 함축하고 있는 게? 지금 학생이 숙제를 안 해서 안 행복함을 함축하고 있는 거라고. 뭔 말인지 이해돼? 이해돼요? 이거를 캐치하셔야 돼요. 그럼 봐봐. 그러니까 여기에서 내가 조동사 have pp 형태를 써놓은 이유가 이거 밑에 may나 might, should, have pp 하면 뭐뭐 했을지도 모른다, 뭐뭐 했어야 했는데. 그러니까 이거 조동사 have pp만으로도 조동사의 표현을 할 수 있다는 걸 알려주기 위해서 너네한테 지금 이거를 써놓은 거거든. 그러니까 꼭 if절이 있어야 되는 건 아니야. 가정법을 가장 나타낼 수 있는 가장 큰 힌트는 조동사의 과거 형태가 그렇다는 거고 강조를 위해 도치되는 경우, 부정어구가 문두로 오는 경우죠. 부정어구는 not only나 never이나 only 이런 게 가장 많이 쓰이고 아까 장소 방향의 부사구였죠. 부사구라고 하면은 뭐야? 부사구는 다시 말하면 전치사 플러스 명사였다. 아까는 구체적인 예로 뭐가 나왔어? Among these가 나왔죠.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이해되니? 얘가 문두로 나왔었죠, 아까? Among these. 뭐였지? Is sting autonomy였잖아. 그쵸? Autonomy. 뭔 말인지 이 예문이 나왔었죠? 그 다음에 그러니까 여기에 전명이 문두로 와서 뒤에 주어 동사가 도치된 경우였죠. 뭔 말인지 이해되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보어. 보어가 문두로 왔을 때. 그러니까 얘네 이런 애들이 오면은 중괄호로 전부 다 묶죠. 그 다음에 뒤쪽으로 의문문 순으로 도치되는 거. 뭔 말인지 이해돼? 이건 우리가 2년 내내 배웠던 거고. 모르면 진짜 가정법에서는 마지막으로 추가되는 게 가정법에서 부사절 if가 생략돼. 부사절 if 생략 가능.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if 이런 문장이 있다고 해보자. 내가 남자라면 너를 이해할 수 있을 텐데. 이러한 문장이 있다고 하면 지금 if절이 if의 부사절, if 부사절 접속사가 생략 가능하면 어떻게 된다는 거야? Were I 뭐 이렇게 되는 거야. If가 생략되면 뒤엔 똑같이. 뭔 말인지 되냐? 이거 가끔 나와요. 이해돼요? 그러니까 가정법에서의 if만이다. 그냥 일반적인 if가 아니라 가정법의 if에서만. 그러니까 뭔 말인지 되죠? 그 다음에 우리 문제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합시다. 이제 문제를 통해서 가정법을 이해하셔야 돼요, 사실상. 보면은 봐봐. 이거 혹시나 자기 거 체크 안 돼서 넘어가면은 얘기해줘라. 잘 봐봐, 얘들아. 아까 기본 형태 배웠죠? 가정법 과거랑 과거 완료. 그게 머릿속에 있다는 전제하에 이걸 풀 수가 있어. 봐봐. 나 가정법 시제는 파랑색으로 쓸게요. 여러분도 펜 준비하세요. 가정법 시제는 파랑색으로 쓰고 실제 시제는 빨간색으로 쓸 거거든? 되냐? 그럼 봐봐. 만약에 너가 지금 이거 뭐야, 시제?
과거에.
그쵸? 가정법 시제는 과거 완료죠. 과거 완료고 봐봐. 실제로 아니 너가 지난밤에 너무 늦게까지 stay up 하면 깨어있는 거잖아. 깨어있지 않았다면 지금 이거 과거 완료 시제 썼죠. 근데 실제 나타내는 시제는 뭐야?
과거.
과거겠죠.
과거 완료는 과거 사실의 반대를 얘기하기 위해서 쓰는 거니까. 그러니까 시점부사도 못 쓰였어? Last night. 과거 시점부사 쓰였잖아. 실제 나타내는 시제가 과거니까. 지난밤에 너무 늦게까지 깨어있지 않았다면 너는 봐봐. 너는 그렇게 졸리지. 시점부사 뭐 내었어? 지금. 지금이야. 지금 졸리지 않을 텐데. 뭔 말인지 이해돼? 봐봐. 이런 문장 가능해? 과거 중학교에 내가 열심히 영어 공부했다면 지금 공부 잘할 텐데. 이런 문장 쓰는 거랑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가정법이라고 과거라고 주절도 과거, 부사절도 과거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문맥에 맞게 쓰일 수 있는 거야. 지금 부사절은 과거 완료 쓰였고 주절은 가정법 시제가 뭐야?
현재네.
가정법 시제는 과거죠. 파랑색이 가정법 시제다. 실제 시제는 뭐야?
현재.
현재죠. 실제 시제가 현재니까는 지금 주절의 시점부사도 뭐가 쓰였어? 현재라는 now가 쓰인 거야. 뭔 말인지 이해되니? 너네 아마 풀었을 때 이렇게 쓰였을 거야. 이렇게 풀었을걸? 여기 가정법 과거 완료니까 여기도 과거 완료. 이런 공식은 머릿속에 넣어두고 문법 문제를 다 맞추려면 뭐를 해야 돼? 해석을 해야 돼, 해석. 해석을 해봐. 지금이라는 시점 부사가 쓰였으니까 가정법 과거를 써야죠. 가정법 과거가 실제로 나타나는 시제가 현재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 지난밤에 늦게 잤어? 늦게 잤죠. 그래서 지금 피곤해, 안 피곤해? 지금 피곤해, 졸려, 이 사람.
예,
그걸 얘기하고 있는 거야. 뭔 말인지 되냐? 그 다음에 얘랑 똑같은 문제가 3번이잖아. 봐봐. 3번 보면 만약에 내가 커피를 아침에 많이 마시지 않았다면 얘 지금 가정법 뭐야? 가정법 시제는?
과거.
과거 완료죠. 근데 지금 실제 시제는 뭐야?
과거.
과거야, 과거 실제는. 과거 시점 부사 보여? In the morning? 내가 아침에 커피를 많이 마시지 않았다면 나는 지금 또 나오죠? 현재 시점 부사 나오니까는 뭐 쓰면 돼? Sleep이야, have slept야?
슬.
Could sleep이죠. 지금. 그러니까 얘 가정법 시제는 뭐야?
과.
과거인데 실제 시제는 뭐야? 현재잖아. 뭔 말인지 돼? 나는 지금 잘 잘 텐데. 이 사람 아침에 커피 많이 마셨어, 안 마셨어? 실제로는.
마셨.
마셨죠. 그래서 지금 잘 못 자.
이거.
그거를 지금 나타내고 있는 거라고. 뭔 말인지 되냐? 그 다음에 이건가요? 이거는 내가 설명한 거 보면 알죠. 보면은 지금 if절이죠.
이거 기억나? It were not for. 뭐 명사. 명사가 없다면 나는 학교를 떠날 텐데. 이 말이죠. 그러니까 지금 아빠가 있어서 학교를 떠나지 못하는 거죠. 맞죠? 아빠가 없다면 나는 학교를 떠날 텐데. 지금 실제로 아빠가 있어 없어? 있죠? 그래서 학교를 못 떠나고 있는 상황이네. 되냐? 이거 어떻게 해? If가 생략되면 어떻게 바뀌어? Were it not for 이렇게 되는 거다. 이거 니네 인명여고 2학년 교과서랑 똑같잖아. 이거 맞죠 다?
그 답이 but이에요.
But for이야? 그렇게 써도 돼요. But for이랑 but for로 써도 돼. Were it not for로 써도 돼. But for도 그러니까 동의어야, 동의어. 문법적인 그냥 사항이야. 외워야 되는. But for. 정리해 줄게요. But for도 되고 without도 되고 그냥 without으로 써도 되고 동의어야. But for이랑 without이랑. But for, without. 무엇 무엇이 없다면. 이해되니? 그 다음 오른쪽으로 3번도 잘 봐봐. 아까 그걸 이해했다고 보면 봐봐. 한국전쟁이 언제 일어났어 실제로?
현재.
과거에 일어났잖아. 근데 그거에 반대를 얘기하고 싶은 것 같죠? 그러니까 한국전쟁이 발생하지 않았다면, 실제로는 발생했잖아. 그러니까 발생하지 않았다면 한국은 지금 더 진보했을 텐데 오늘날. 그러니까 지금 부사절은 가정법 뭐야?
과거.
가정법 과거 완료죠. 실제 나타내는 시제는 뭐야?
과거.
과거죠. 그러니까 실제로 발생을 했는데 과거에 발생하지 않았다면이라고 가정하고 있죠. 그 다음에 주절은 가정법 과거고 실제 나타내는 시점은 현재죠. 그러니까 과거에 발생을 안 했다면 한국전쟁이 실제로 발생했어 안 했어?
했어요.
했죠. 한국이 오늘날 더 진보했을 할 텐데. Today 오늘날 현재 시점 부사니까 어려워. 뭔 말인지 이해되냐? 이거 진짜 여러 번 봐야 돼. 그 다음에 12번 같은 경우에 봐봐. 야, 이거 해석해야 돼 얘들아. 이거 아까 앞반에서도 질문이 나왔는데 만약에 내가 아침을 빈칸 지금 배고프지 않을 텐데. 그러니까 아침은 언제 먹어야 돼? 지금 안 배고프려면.
과거.
과거에 먹어야 돼. 만약에 내가 아침을 먹었다면 이렇게 돼야 돼. 먹었다면 지금 배가 안 고플 텐데.
이거는 독해죠. 그러니까 뭐라고 써야 돼? If I had eaten. 과거에 먹었다면 지금 배가 안 고플 텐데. 뭔 말인지 되냐? 13번. 만약에 우리가 봐봐. 얘는 왜 어렵냐면 얘 지금 주절의 시제, 얘는 지금 가정법인 거 알죠? 가정법 현재인 게 보이는데 얘는 밑에 13번 문장은 주절의 시제가 뭐야? 주동사를 보니까
과, 현재.
현재죠. will not의 줄임이잖아, weren은. 그러니까 얘는 지금 가정법이 아니라 그냥 조건문이야. 만약에 우리가 지도를 갖고 있지 않으면 우리는 여기에서 나가지 못할 것이랍니다. 그러니까 조건문이야, 단순히. 즉, 지도 안 갖고 가지. 그러면 미래에 여기서 못 나갈 거라는 걸 얘기해주고 싶은 거야. 그 미래의 가능성을, 미래의 가능성. 미래의 가능성. 그러니까 이게 단순히 문장보다는 그 모의고사에 나온 문맥을 통해서 보면은 가정법이 더 확실히 이해가 되거든. 그러니까 if we 뭐야? 조건문이니까.
don't.
Don't have 써야 돼. 조건문이니까 그냥 don't have. 조건문이야, 조건문. 어렵죠? 절대 쉽지 않아, 정말로. 봅시다. 20번의 첫 번째 줄부터 한번 보자. 어법상 틀린 거. 얘 지금 예시 들어주는 거 보여? What would you do? 너 뭐 할래? 지금 가정해주고 있는 거죠. Would you do? If. 되냐? 너 뭐 할래? 그러니까 had를 뭘로 바꿔야 돼?
Had.
그쵸? 얘는 지금 봐봐. 여기에서는 니네가 헷갈리는 게 부사절이 맨날 앞에 나왔다가 부사절이 뒤쪽으로 빠졌죠. 너는 뭘 할래? 만약에 너가 하루 동안 time tunnel, 그 시간, 시공간을 초월할 수 있는 time tunnel을 갖는다면, 가졌다면, 과거에 가진 게 아니라 지금 예시를 들어주면서 가정하고 있는 거야. 예시. 예시. 뭔 말인지 돼? 그러니까 얘 지금 과거 완료가 아니라 과거 시제 쓰시면 돼요. 현재 사실의 반대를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예시를 들어서. 하루 동안 이러한 초능력, time tunnel을 가지면 너 뭐 할래? 나는 지금 계속해서 돌아갈 텐데 할머니 보러, 나의 그 조부모님 보러 돌아갈 텐데 라고 지금 계속해서 가정하고 있죠. 계속해서 가정해서 말하는 거야. 내가 그것을 할 수 있다면, 만약 너가 그걸 할 수 있다면 너는 돌아갈래? 시간으로? 너의 사랑하는 사람을 보기 위해서? 계속 가정에서 얘기해주고 있는 거라고. 뭔 말인지 되냐? 얘들아, 니네가 지금 중학생으로 돌아가려면 뭐 할래? 나는 오락실 갈 텐데. 계속 이러한 류로 가정에서 얘기해주고 있는 거야. 현재 사실의 반대를. 뭔 말인지 이건 좀 예시가 틀렸다. 왜냐면 그건 과거로 써야 되니까. 뭔 말인지 이해되냐? 너네 지금 학원이 폭발한다면 뭐 할래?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가정에서 얘기해주는 거야. 현재 사실의 반대를. 그러니까 이게 가정법, 그러니까 뭔 말인지 되죠? 가정법이 왜 어려운지 이해가 돼? 그러니까 이거를 완전 통째로 이해를 한 다음에 문제와 해석을 통해서 이해를 하셔야 돼요. 가정법이 어려워. 이해 될란가? 그 다음에 이거 5번 보면 이것도 전체적인 해석이 필요한데 빠르게 해석할 테니까 잘 봐봐. 첫 번째 줄부터. 내가 이 사람 지금 시점, 기준 시점이 뭐야?
과거.
과거야. 과거 회상하는 거야. 내가 그 집을 떠날 때 대학 때문에 집 떠났죠. 대학 때문에 집을 떠난 때 나는 농장에서 자랐답니다. 그리고 학교에 갔죠. 마을에서 가장 가까운 학교에 갔네. 그 인구가 한 3,000명 정도 됐나 본데? 나는 세 명의 오빠가 있었고, 그냥 나를 여자라고 생각할게요. 오빠가 있었고, 그 다음에 두 명의 그 언니가 있었답니다. 그리고 우리 중에 누구도 도시에 살기를 바랬어, 바라지 않았어?
알았어.
바라지 않았죠. Not one of us니까. 지금 과거에 있었던 일을 이 사람 얘기하고 있는 거다. 계속해서 기준 시점이 지금 과거죠? 뭔 말인지 되냐? 그 농장에서의 삶이라는 것은 확실히 그것의 이점을 갖고 있긴 했답니다. 지금 과거를 회상하는 글이야. 우리가 충분히 키가 크자마자 그 탈 것에 그 발 페달이 닿을 만큼 충분히 키가 크자마자 우리는 허락받았죠. 운전하는 게. 그 다음에 had we grown up in a city. 이게 가정법 뭐야?
과거.
과거 완료죠. 그러니까 원래 문장은 뭐였겠어?
If we
If we had grown up이죠.
grow.
근데 지금 if절이 생략돼서 의문문 순으로 도치된 거죠. 우리가 도시에서 자랐다면, 그러니까 이 사람들 실제로 도시에서 자랐어?
음.
농장에서 자랐다고 계속해서 얘기해 주잖아. 자랐다면 우리는 절대로 그것을 할 수 없을 텐데가 아니라 지금 과거 시점으로 얘기해 주니까 없었을 텐데가 돼야죠. 그러니까 뭘로 바꿔야 돼? have done. 되냐? 지금 과거를 회상하면서 도시에 살았다면 그러지 못했을 텐데를 얘기해 주는 거니까. 뭔 말인지 되냐? 그러니까 왜 이게 해석이 정확하게 돼야 된다는지 이해가 돼? 네, 얼마 안 남았어요. 좀만 힘내세요. 그 다음, 그 마을은 안전했고, 그 다음에 그 마을의 folk, 주민들 또한 상냥했답니다. 그래서 아이들은 훨씬 더 많은 자유를 갖고 있었죠. 놀고 탐험할.
그들이 여기서도 봐봐. 그랬을 것보다. 여기서도 역시나 가정하고 있죠. 그랬을 것보다. 가정법 과거 완료죠. 그들이 다른 곳에 있었다면은 그랬을 것보다. 실제로 다른 곳에 있지 않고 농장에 있었기 때문에 더 이점이 많다고. 그냥 가정법 과거 완료로. 뭔 말인지 되니? 어렵죠? 농장에 있어서 살았던 이점에 대해서 얘기해주는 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렵죠? 어렵죠? 질문은 다 했니? 너네에 대한 질문의 답은? 쉽지 않아요, 절대로. 복습을.